제가 좀 살짝 기운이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뭐 아픈 거나 뭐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정신이 <laughs> 너무 없어요. 아우, 눈 떠보면은 저녁이야. 영상을 킨 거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패션 컨텐츠 관련해서 영상을 많이 업로드를 하고 있다 보니까 브랜드 측에서 선물로 제품을 보내주시곤 해요. 뭐 그 제품이 진짜 마음에 들면은 뭐 제가 직접 구매하는 내돈내산 컨텐츠, 추천하는 컨텐츠에는 똑같은 동일 제품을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리뷰해드리고 하곤 했었는데, 정말 감사하게 너무 많이 이번 에프더블유에는 보내주셔가지고 같이 한번 그냥 제품이 어떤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이거 줄 테니까 리뷰 좋게 해달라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혹여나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귀엽네. 어, 이렇게 들어가 있는 프린팅. 해골이 귀엽다. 일러스트도 귀엽고 어, 전체적으로 이 네이비 컬러랑 너무 잘 어울린다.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난 해골은 좀 싫어 이러시는 분들은 어렵겠죠? 그냥 일반적인 티셔츠예요. 이건 니트인가? 어, 니트는 귀엽네. 요즘에 니트가 굉장히 강세죠. 가디건 형태로든 하프 집업 형태로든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 이게 브라운 컬러랑 오렌지 컬러, 그 다음에 또 아이보리 컬러 이렇게 해서 스트라이프로 나온 니트입니다. 여기 시보리가 귀엽다. 시보리가 귀여워요. 이 제품도 카비시 거예요. 바시티 형태인데 이렇게 별이 칼라에 디자인되어 있는 거 귀엽다. 빨간 색깔 바시티는 살짝 로망이 있긴 해. 바시티에 빨간색이나 블루 컬러가 들어가면 로망이 있어. 아시죠? <laughs> 모르신다고요? 그게 있어요. 뭐라고 좀 설명하기 그런 게 있는데, 소위 말하는 나이키 스타장이나 일 세대 국내 domestic 브랜드인 라이플에서 나왔던 저의 어렸을 때 추억이 좀 강해서, 아마 그래서 제가 바시티 하면은 레드, 블루 이게 조금 뭔가 상징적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바시티가 또 있어요. 이거는 레시토라는 브랜드인데, 원래 바시티가 울 소재나 그 다음에 또 가죽을 좀 포인트로 쓰는 것들이 보편적이었고, 이번 연도에도 뭐 이런 카비시 나온 것처럼 가죽을 조금 조금씩 사용하면서 엣지를 주고 디자인성을 올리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인다 생각하는데, 요거는 전체적으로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보면은 아 이렇게 넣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디자인성으로 포켓 덮개를 보여줄 수도 있고, 이렇게 지퍼로 닫을 수도 있고, 이런 건 지퍼로 닫은 형태, 이런 거는 덮개를 좀 디자인성으로 나타낸 건데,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춰서 하시면 되시겠죠? 근데 다만 이렇게 하면 여기를 좀 이 버튼 부자재가 보이기는 하네. 근데 이것도 나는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어, 예쁩니다. 바시티는 뭐 작년부터 유행이었지만 사랑이에요. 나는 이게 지퍼를 포기하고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넣고 이게 나온 게 더 예쁘네. 아.
요거는 이제 에스피오나지에서 보내주신 바시티. 이런 브라운 컬러가 되게 연하게 들어가서 은은하네. 그리고 이렇게 자수로 간단하게 포인트 되어 있고, 그냥 흐름에 맞춰서 에스피오나지 측에서도 만든 느낌이랄까? 아, 근데 여기는 안에 누빔을 신경을 많이 썼네. 안감을. 컬러나 에스피오나지 그 브랜드 무드에 맞게 안감을 사용했다고 생각합니다. 귀염져요 그냥. 예. 근데 요거는 이쪽 넥라인이 많이 이렇게 올라온 형태예요. 제 상단 버튼을 잠갔을 때 여기가 좀 타이트한 편이거든요. 이랬을 경우는 나는 바시티자켓 아래다가 후디를 입는다던가 바람막이 같은 걸 좀 요즘에 많이 이제 레이어드도 하니까 바람막이 같은 걸 레이어드 해야지 했을 때 스타일링이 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어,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요것도 에스피오나지에서 보내주셨네. 에스피오나지 이런 직거리를 참 잘해. 이런 소재 선정도 잘하고 에스피오나지 기존 스타일이랑 다르게 지퍼를 굉장히 캐주얼한 걸 썼네요. 화이트 컬러. 예전에 비해서 진짜 많이 캐주얼해졌어. 제 채널을 진짜 옛날 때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스피오나지를 조금 많이 이야기했었거든요. 예전에 밀리터리 의류나 이런 복각에서 좀 많이 디자인을 했었는데 요즘은 진짜 많이 캐주얼해진 것 같아요. 에스피오나지. 이런 느낌 스와라랑. 그리고 또 스트링 이렇게 있고, 스트링하고 또 이렇게 two-way 하는 거 좋아하죠. 그리고 포켓 있습니다. 요거는 벨크로로 되어 있네. 이제 좀 주머니 뗐다 붙였다 하기 쉽게 이렇게 손잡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이게 좀 특이해 부자재가. 좋게 말하면은 신선하고 나쁘게 얘기하면은 뭐지? <laughs> 그러니까 좀 그냥 끈 느낌? 어, 근데 저는 좀 신선해요. 일반적으로 쓰는 것보다 잘 어울린다 생각해요, 이 느낌이랑. 뭐 에스피오나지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여서 가격대가 살짝 있긴 하지만 제작하는 거나 이런 거 굉장히 탄탄하게 잘 만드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바시티 나왔다. 와, 나 근데 바시티 진짜 많이 보내주셨네. 뭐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이동휘 님이 바시티를 만들었다고 하셨나 모델을 하셨다고 했나 그렇더라고. 근데 이동휘 님 진짜 제가 좋아하는 배우거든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캘리포니아 드림. 와우. 가격 이십오만 구천 원. 멋있다. 이렇게 사진 찍은 거 보여주니까. 어, 그린 컬러네? 예쁘다. 어, 뭐야, 두 개야? 괜찮네? 이거 어떻게 후아유에서 나왔다 생각하지? 이야, 이거 대기업과 이동휘가 합친 그런 느낌이랄까? 퀄리티 진짜 좋아. 바시티 하고서 오렌지 컬러로 어, 곰이 들어가 있어? 소매에 들어가 있는 이거 생각보다 너무 예쁘다. 오, 야. 야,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 이거 보면은 좀 넥라인이 여유롭죠? 야, 예쁜데? 그 바시티 그 자체야. 느낌 제대로네. 야, 시보리도 진짜 좋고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크, 좋다 좋다.
고리나 이런 것도 감성 있고. 아, 이거는 원단이 더 얇네. 이거 좀 더 작게 느껴지네. 그 골든베어? 그 바시티 느낌 난다. 이거는 구만 구천 원이야. 이 원단 같은 거 더 얇게 하고 디테일이나 전체적인 거 최소화해가지고 나온 모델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가성비 모델이죠? 근데 이렇게 칼라 있고. 야, 이 자켓 진짜 예쁜데? 구만 구천 원에 이 정도면 훌륭한데? 어, 후아유 잘하네. 진짜 대기업과 뭔가 이런 배우님이랑 만나니까 시너지가 확 발휘된 라인이랄까? 와, 괜찮다. 구우면 진짜 괜찮다. 이거 진짜 바시티 입문으로 최고예요. 이거 뭐 제가 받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잘 만드네. 이런 거 디자인 잘못 맞추면 이렇게 칼라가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 괜찮네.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앤더슨벨 팝업 스토어 갔는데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September 이공이이 이렇게 적혀있고, 이 디테일 너무 좋다. 뭔가 우주 같지 않아요? 이런 게 보통 레이어드 했을 때 밑단만 살짝살짝 보여지면은 그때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원단도 좋네. 이건 좀 받은 지 됐는데 베이스크림에서 티셔츠 보내주셨어요. 베이스크림은 뭐 디자인성을 넘어서서 서브컬처 문화에 많이 노력하고 파티나 이런 것도 많이 하려는 크루이자 이제 브랜드라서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가 보시면 이런 재밌는 아이템 많습니다. 이런 거 일러스트나 이런 것도 다 귀엽고, 이런 것도 되게 귀엽잖아요. 그냥 로고 플레이한 게 아니라 마치 내가 직접 그린 것처럼, 쓴 것처럼. 음. 노클이라는 브랜드에서 제품을 막 보내주셨어요. 어우! 어우! 어우, 베스트! 야, 너무 좋지, 베스트. 요즘에 베스트에 빠져가지고. 근데 베스트가 아니라 하프 집업 그거네? 형태가 되게 특이하다. 이런 식으로 하프 집업인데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거야. 멋있지? 어, 이런 식으로 앞에 뒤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닫는 건가 봐. 아, 뒤에 이렇게 고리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넣어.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소재는 신슐레이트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 연출하면 될 것 같고요. 집업, 이거 가디건이구나. 컬러 진짜 예쁘다. 보기만 해도 좋아지는 컬러랍니다. 오렌지. 어, 여기 보면 이렇게 와이케이케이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저한테 좀 작은데 컬러 포인트가 너무 오렌지 너무 좋아요. 이것도 위켄더스에서 세트로 보내주셨고 청청이에요. 이런 거 빈티지샵 가면 많이 팔잖아. 근데 여기 보면 지퍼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퍼도 자체 제작을 사용을 해가지고 아주 빈티지하고 귀엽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조금 나이대가 좀 영한 분들이, 어리신 분들이 입으면 더 귀여울 것 같아요. 이런 형태는 보통 빈티지샵에서 칼하트, 칼하트 마크 달려있고 이런 거 많이 저도 보고 이랬었거든요. 되게 빈티지하죠. 디자인 자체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빡빡빡빡빡 긁어가지고 빈티지하게 나타냈고, 워싱도 마찬가지고요.
연청 팬츠랑 입으시면 되게 센스 있는 룩 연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거는 어, 크로치. 크로치도 되게 엣지 있고 귀여운 디자인 많이 하거든요. 래글런 형태네. 하, 잘해 크로치도. 근데 원단도 되게 좋고 너무 귀여운데? 이건 딱 래글런 감성이 있어. 이거 입고서 딱 픽시 탁 타야 된다고. 근데 소매가 되게 짧네. 어. 그래서 몸이 좀 체구가 작거나 뭐 여성분들 사이즈에 맞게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로치가 남녀 공용으로 입을 수 있어서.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 근데 귀엽다고 하기에는 좀 빡세네? 멋있는 스티커랑 어, 이건 sweat이구나. 어, 이런 식으로 스티커에 있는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sweat이네. 요즘 뭐 여성분들도 이렇게 해가지고 low-rise 입거나, 근데 가을에도 뭐 자켓 입고 low-rise 많이 하잖아요. 근데 여성분들이 되게 사이즈 잘 맞춰가지고 이런 거 포인트 줘서 입으면 예쁠 것 같고, 밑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스트링으로 여러분들 좀 신발에 맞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저번에 브이로그에서 보셨다시피 넘버링이라는 행사 갔는데 거기서 이런 벨트 주셨어요. 요즘에 이런 버클 벨트 많이 쓰죠? 끝에는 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음, 냄새 좋다. 냄새가 가죽 냄새 좋아요. 아, 이거는 로맨틱 무브에서 신발을 보내줬는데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 여기 앞에 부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신었을 때 여기 포인트 돼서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가격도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첼시 부츠도 같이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은 요거 내가 지금 신고 있는 거. 요거는 All Eyes Down? 그 와디님이 하시는 건데 이거랑 이 이피티라는 신발 브랜드랑 콜라보 했나봐요. 근데 이렇게 형광으로 들어가니까 너무 귀엽다. 진짜 잘 신고 있습니다. Shoelace 선택도 너무 좋고 감성이 있다. 이 와디님이 좀 나이가 있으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쭈구리 가죽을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 쭈구리 가죽 써가지고 전 좋더라고요. <laughs> 자, 이렇게 여러 가지 같이 여러분들이랑 한번 까집게 봤습니다. 제 영상으로 여러분들 스타일링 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그럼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